아픈 사람이 조금 회복이 되는 운세.
오.
어, 그러니까는 스트레스가 좀 덜 받는다고 봐야 되지, 이 해운년에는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운기가 바뀌니까 좋은 사람, 아, 만약에 예를 들면은 안 좋아갖고 힘들었던 사람들이 이제 나를 도와주는 이가 생기는 거지.
네.
어, 그런 일들이 좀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손님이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이렇게 좀 다르게 들어오고, 내가 이렇게 프리랜서를 뭐를 한다 그래도 일이 이렇게 뭐, 뭐 계약을 해야 되잖아. 계약이 안 돼갖고 힘들게 막 이러고 있는데 그 계약하는 게 보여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대국당 용해장군입니다.
이제는요 정말 이십육 년입니다.
네네. 네. 이십육 년이죠. 화이팅 해야지 이제.
이십육 년 병오년 파이팅을 해야 되는데 이맘때 선생님 많은 분들이 또 신년운세를 봐주는 와중 선생님은 백 퍼센트 신점 영점이기 때문에 직접 와서 보는 게 제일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준비했습니다.
네. 네. 맞아요. 네. 그렇죠. 아, 그래요?
띠로 보는 띠별 운세.
이별 운세?
그 중에서 우리 천구백칠십칠 년 이제 마흔아홉에서 오십 살 되시는 정사생 뱀띠분들입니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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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요? 정사생 오십 세?
네.
아, 근데 이분들한테는, 음, 뭐라 그래야 되지? 고생이 참 많았다. 많이 힘들었다.
음.
외롭고 힘들었지. 어, 병오년에는 진짜 힘내고 화이팅 했으면 좋겠다. 좋은 일만 많았으면 좋겠다는 게 나가네요.
이분들이 그동안 많이 힘들었나요?
그렇죠.
어떻게요?
아홉 수라 그러면 겉, 넘을 선을 넘지를 못하더라고. 항상 이 대한민국은 아홉 수 사수를 넘기지를 못하더라고.
아.
돈으로 까먹던지 몸으로 치든지 금전으로 치든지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, 마흔아홉은 굉장히, 그리고 아픈 사람이 참 많았다. 어, 뭐 안 아픈 사람도 있어요 하겠지만 몸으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많이 힘들었다.
아. 네.
하지만 어, 진짜 죽을 만큼 견딘 사람, 어쩔 수 없이 뭐 죽고 싶다고 죽는 게 죽는 게 아니잖아. 이, 내, 나, 내가 우리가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살았다고 하지만 힘내시라고. 그래서 좀 뭐라 그럴까, 마음이 좀 뭉클해, 우울해. 그러니까는 좀 나도 이렇게 옆에 있다 그러면 좀 보듬어주고 토닥토닥 해줬으면 좋겠어.
사실 그동안 그렇게 좀 답답한 인생을 살아오신 우리 특히 이십오 년도에 아홉 세여서 힘들었던 정사생인 것 같은데 이분들 이십육 년도 신수 좀 어떨까요, 선생님?
네네. 음. 음. 이분들은 이제 오십 세 됐고 뭐 막 쨍 하고 했던 날보다 이 사람들은 이제 묵은 게 좀 막혀갖고 있어서 조금 서서히 풀려가기 시작을 한다.
네.
그리고 이분들이 조금 뭐라 그럴까, 신경을 너무 쓰고 뭐 고생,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? 신경을 너무 써서 그런가 머리가 너무 띵띵 아파.
이분들이요?
어.
아.
근데 이제 이십육 년에 병오년에 들어서서 뭐 오늘 했다고 내일 다 막 쨍하진 않잖아. 차곡차곡 일이 좀 일이 좀 풀리는 형국이다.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이렇게 할아버지 일에서 이렇게 보면 고를 묶는 게 있거든요.
네.
그 고가 풀리는 게 보여. 어, 그러면 일이 풀린다는 거지.
음. 그쵸.
어, 답답한 마음이, 어, 나도 이런 날이 있구나. 나도 이런 일이 이렇게 되는구나 하는 일이 보여져. 그래서, 그렇지.
뭔가 이제 품, 풀, 많이 좀 풀린다. 오.
어, 그러면 만약에 저기 한다 그러면 금전이 뭐 묵혔던 게 받을 거 있는데도 안 되고, 뭐 예를 들면 뭐 보증을 섰다든가 이런 거에 좀 이렇게 다는 못 받아도 조금은 받고, 아픈 사람이 조금 회복이 되는 운세.
네. 오.
어, 그러니까는 스트레스가 좀 덜 받는다고 봐야 되지, 이 해운년에는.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는 아, 이런 날이 오는구나 한다고 했잖아.
네.
어, 그래서 이분들은 좀 뭐라 그럴까, 그래도 좀 조심하는 거는 뭐 좋았다 나왔다 하는데, 뭐 이게 실리는 대로 <laughs> 말을 하다 보니까 이분들은 좀 뇌졸중 이런 거를 좀 그래도 신경을 써야 된다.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고. 조금 돌아가는 대로 좀 갔으면 좋겠지. 욕심들이 있고 하려고 발버둥 치다 보니까 이런 일이 있는 것 같아.
선생님, 그러면 이분들 이십오 년도에 굉장히 힘들었지만 이십육 년 조금씩 풀리고 고처럼 풀린다고 하셨으니까 인연수 이런 건 좀 어떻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을까요?
응, 응, 응. 이분들은 그 도와주는 이가 좀 따로 많이 따라줄 것 같아. 그 도와준다고 막 무조건 막 받지 말고 한 번씩 두들겨 보고 잘 살펴보고 하셔야지 돼. 근데 도와주는 이, 그러니까는 운기가 좀 이렇게 내가 바뀌는 해운년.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운기가 바뀌니까 좋은 사람. 아, 만약에 예를 들면은 안 좋아갖고 힘들었던 사람들이 이제 나를 도와주는 이가 생기는 거지.
네.
어, 그런 인들이 좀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. 어,
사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분들 중에 뭐 장사를 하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
어, 어. 그렇죠.
선생님이 사업은 장사원 잘 봐주시니까 그런 쪽 운기는 어떻게 들어올까요?
예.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늘 했다고 내일 당장 되는 게 아니라 서서히 풀려가는 거, 아까 좀 얘기했잖아. 고처럼 풀리듯이 이렇게 풀려가는 게 보인다고. 그러니까 손님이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이렇게 좀 다르게 들어오고, 내가 이렇게 프리랜서를 뭐를 한다 그래도 일이 이렇게 뭐, 뭐 계약을 해야 되잖아. 이 계약이 안 돼갖고 힘들게 막 이러고 있는데 그 계약하는 게 보여. 그러니까 어, 그러니까 그런 거 이렇게 뭐 무슨 일이든지 요즘에는 계약하고 도장을 찍어야지만 완벽한 거잖아요, 서류가.
어,
그러니까 그런 일이 자꾸 이렇게 들어온다.
맞아요.
어. 그러다 보니까는 내가 하는 일이 어 이런 날도 있구나 이렇게 보여진다.
응,
선생님, 그러면 사실은 물론 이제 좀 청춘을 보내고 한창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우리 정사생 뱀띠로 봤을 때 이분들의 말년운은 좀 어떻게 들어올까요?
응, 그렇지. 응. 이분들은 <laughs> 이분들은 솔직히 말해 뱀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땅 속에서 살잖아. 그러니까 땅 속에서 뭐 요즘에는 뭐 땅 밑으로 가는 일도 많지만 이제 이분들이 한 땅에서 뚫고 하늘로 올라갔으면 좋겠다.
승천하듯이.
그렇지. 그렇게 해야만 이 사람들도 살 길이 생기고, 어, 금전이나 뭐 이런 게 참 내 뜻대로 마음대로 돼야 되잖아.
그쵸.
그러니까 건강하고 잘 됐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힘들었던 건 이제 다 털어버려. 이십오 년에는 다 털어버리고 이십육 년 병오년에는 내가 최고다 하는 걸로 살았으면 좋겠다.
좋습니다.
응,
사실은 이렇게 해서 오늘 정사생 뱀띠분들 천구백칠십칠 년 이제 오십 세이신 정사생 뱀띠분들을 한번 신년운세 봤는데요.
응, 응. 네.
물론 제일 정확한 건 개인 점사를 봐야겠지만 또 그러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이분들 영상 보고 이십육 년 파이팅 한번 해보시라고.
그렇죠, 그렇죠. 응, 응. 이십육 년 화이팅. 힘내시고 파이팅은 하는 거는 건강을 챙기면서 파이팅 하십시오. <laughs> 어, 금전도 대박 나십시오.
좋습니다.
어, 네.
자, 오늘도 선생님의 영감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